바울이 로마 제국 치하 살기로운 이방 땅을 여행하면서도 유대주의자들 테러 위협을 받으면서도 조롱당하고 비난받고 매맞고 투옥되면서도 용기를 잃지 않고 복음 전할 수 있었던 것은 길동무, 끌어주고 밀어주고 세워주는 길동무, 지탱해주고 지지해주고 지원해주는 길동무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언제나 함께 하시고 살갑게 도와주시고 힘차게 이끌어주시는 하늘 길동무 예수님. 예수님이 계시기에 사도 바울은 담대하게 거침없이 사명길 힘차게 달려갈 수 있었습니다. 멀고 험한 광야길, 사명길 가는 동안 좋은 길동무가 꼭 필요합니다. 예수님을 친구 삼으세요. 십자가 핏빛 사랑으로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예수님과 동행하세요. 그리고 내가 누군가에게 예수님 같은 좋은 길동무 되기 위해 힘쓰세요. 나에게 필요한 친구를 찾기보다 내가 누군가에게 필요한 친구가 되어주기. 이게 믿음의 길동무를 얻는 좋은 방법입니다. 하여 우리 함께 예수님을 길잡이로 모시고 예수님과 길동무하며 서로에게 버팀목, 길벗이 되어주는 아름다운 친구 공동체, 우정 공동체 되기를 소망합니다.